최적화 일칠오입니다.
패션은 감성으로 시작되지만 결국 생산은 시스템으로 완성됩니다. 비행기 제작보다 더 어려운 의류 제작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그만큼 의류 생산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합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완벽한 품질로 옷을 만들어내는 것은 마치 거센 파도 위에서 배의 항해 속도를 제어하는 것과 같이 매우 섬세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이 영상의 끝에 도달하시면 수많은 봉제 공장들이 직면하는 세 가지 핵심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생산 현장의 핵심 용어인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의 명확한 개념을 정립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봉제 라인의 고질적인 문제인 병목 현상과 비효율성을 어떻게 극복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확인 가능합니다. 셋째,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는 것을 넘어 주문자 요구에 부합시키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는 최적의 생산관리 전략 확인이 가능합니다. 본 영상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일. 봉제 생산의 본질, 시간 관리 중요성. 이. 핵심 지표 구분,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 삼. 생산관리의 통합 시스템, 사 대 핵심 지표의 상호작용. 사. 택트타임, 피치타임 적용의 전략적 가치와 실제적 난제. 오. 봉제 공장 생산관리 실무 적용, 운영 고도화 방안. 육. 큐 앤 에이 다섯 가지. 칠. 결론.
일. 봉제 생산의 본질, 시간관리 중요성.
패션 산업은 계절에 따라, 유행에 따라 매우 유연하게 움직여야 하는 다품종 소량 생산의 대표적인 영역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한정된 시간 안에 다양한 스타일의 제품을 끊임없이 만들어내야 하는 복잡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류 봉제 공정의 대부분은 기계가 아닌 숙련된 작업자의 노동력에 의존하기 때문에 생산 속도의 편차가 크고 공정 간의 흐름이 불안정해지기 쉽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섬세하고도 복잡한 환경에서 시간 지표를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생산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핵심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는 곧 낭비 제거를 핵심으로 하는 린 생산 방식의 근본 원리입니다. 린 생산은 재고 과잉, 불필요한 대기 시간, 쓸데없는 이동 등 가치를 창출하지 않는 모든 요소를 최소화하여 생산 프로세스 전체를 최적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과 같은 시간 지표들은 생산 라인의 병목 현상을 정확히 식별하고 불필요한 공정을 줄여 작업 흐름을 단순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 지표를 효과적으로 활용함으로써 기업은 생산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궁극적으로는 이윤을 창출하는 기반을 공고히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신속한 생산을 통한 시간 단축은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패션 시장에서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직접적인 방법이 됩니다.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반응하여 적시에 적절한 물량을 생산해내는 능력은 과잉 재고를 줄이고 정시 납품률을 높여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핵심 전략입니다. 린 생산 방식과 시간 지표의 결합은 기업이 고객 수요에 맞춰 생산량을 정밀하게 조정함으로써 불필요한 재고 축적이나 재고 부족을 방지하고 장기적인 시장 우위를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핵심 지표 구분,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
생산 관리에 있어 가장 혼동하기 쉬운 두 가지 핵심 지표는 바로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입니다. 이 두 개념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생산 관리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택트 타임은 고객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하나의 제품이 생산 라인을 통과하는 데 소요되어야 하는 이상적인 시간 간격을 의미합니다. 이는 공장 내부의 생산 능력이나 작업자의 숙련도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고객 수요에 의해 정해지는 전략적인 목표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택트 타임은 다음의 공식으로 계산합니다. 택트 타임은 고객 요구량 나누기 생산 가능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여덟 시간 중 휴식 시간을 제외한 실제 생산 가능 시간이 사백이십 분이고 고객 요구량이 오백 개라면 택트 타임은 영 점 팔사 분이 됩니다. 이 계산은 고객의 요구를 맞추려면 오십 점 사 초마다 한 개의 제품을 만들어야 한다는 명확한 목표를 제시해줍니다. 이처럼 택트 타임은 기업이 생산 속도를 주문자 수요, 생산 목표와 긴밀하게 조정하는 일종의 속도 조절 메커니즘 역할을 합니다. 반면 피치 타임은 최종 공정에서 완성품 또는 정해진 묶음 단위가 나오는 시간 간격을 의미합니다. 택트 타임이 고객 수요에 기반한 이상적인 생산 목표라면 피치 타임은 생산 계획에 맞춰 최종적으로 달성해야 하는 실질적인 생산 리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생산 관리자가 생산 라인의 스케줄링 및 밸런싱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일부 현장에서는 피치 타임을 각 공정별 소요 시간으로 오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는 사이클 타임에 더 가까운 개념이며 피치 타임은 전체 라인의 흐름을 제어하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이 두 지표의 관계를 비유적으로 설명하자면 택트 타임이 춤의 속도를 결정하는 음악의 비트라면 피치 타임은 그 비트에 맞춰 전체 라인의 흐름과 리듬을 제어하는 안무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생산관리의 통합 시스템, 사 대 핵심 지표의 상호작용.
성공적인 봉제 생산 관리의 핵심은 단순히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을 개별적으로 이해하는 것을 넘어 이 두 지표를 사이클 타임과 에스엠브이라는 두 가지 기초 지표와 유기적으로 통합하는 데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지표는 상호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을 구성하며 생산 프로세스 전체의 효율성을 결정짓습니다. 사이클 타임은 단일 작업자나 기계가 하나의 제품 또는 부품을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실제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는 생산 현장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생산 속도를 반영하며 택트 타임과 직접적으로 비교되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만약 사이클 타임이 택트 타임보다 길다면 생산 속도가 고객 요구에 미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며 이는 병목 현상, 납기 지연, 그리고 backlog 증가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반대로 사이클 타임이 택트 타임보다 현저히 짧다면 이는 과잉 생산과 과도한 재고를 유발하여 자원 활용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시간 관리의 기초에는 SMV, 즉 표준 분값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에스엠브이는 자격을 갖춘 작업자가 주어진 작업을 표준적인 속도로 수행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 값은 봉제 생산의 가장 근본적인 데이터로 생산 계획을 수립하고 라인 밸런싱을 수행하며 인건비 및 공임을 산출하는 데 필수적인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정확한 에스엠브이를 기반으로 각 공정의 사이클 타임을 측정하고 이를 통해 전체 라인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지표는 고객의 수요를 시작으로 생산 현장의 가장 작은 단위 작업에 이르기까지 다음과 같은 유기적인 계층 구조를 형성합니다. 고객의 수요가 궁극적인 생산 목표 속도인 택트 타임을 결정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피치 타임이라는 구체적인 생산 계획의 리듬이 설정됩니다. 그리고 피치 타임을 맞추기 위해 각 공정은 사이클 타임을 관리하며 이 모든 작업 시간의 기준은 에스엠브이라는 기초 데이터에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상적인 생산 관리는 택트 이상 피치 계획 사이클 실제라는 상태를 SMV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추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 택트타임, 피치타임 적용의 전략적 가치와 실제적 난제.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을 기반으로 한 생산 관리 시스템은 이론적으로는 완벽한 전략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첫째, 고객 수요에 맞춰 생산량을 정교하게 조절함으로써 과잉 생산을 방지하고 불필요한 재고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생산 프로세스 전반의 낭비를 제거하여 공정의 효율적인 흐름을 보장하고 이는 결국 시간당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져 기업의 수익성을 극대화하게 됩니다. 셋째, 공정 내 병목 현상을 신속하게 식별하고 해결함으로써 생산 프로세스의 안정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은 봉제 공장의 실제 현장에서는 여러 운영적 난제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첫째, 정해진 시간 내에 작업을 완료해야 한다는 압박은 작업자에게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이는 생산성 저하와 품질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봉제 공장 작업자들의 숙련도는 천차만별입니다. 모든 작업자가 동일한 속도로 일정한 택트 타임을 유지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라인 동기화가 깨지고 비효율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제품 스타일이 자주 변경되는 패션 산업의 특성상 반복 생산이 아닌 경우 택트타임 피치타임의 일관된 적용이 어렵거나 비효율적일 수 있다는 한계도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산 능력을 과대평가하여 비현실적인 택트 타임을 설정할 경우 지속적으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난제들은 단순히 이론을 적용하는 것을 넘어 현장 특성을 고려한 섬세한 접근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오. 봉제공장 생산관리 실무 적용, 운영 고도화 방안.
택트타임 기반의 생산 관리를 성공적으로 도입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삼 단계 프로세스를 권장합니다. 일. 정확한 진단 및 데이터 수집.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SMV 분석을 통해 각 공정의 표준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체 라인 밸런싱의 기초 데이터가 되며 생산 프로세스 내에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활동과 낭비적 요소를 명확히 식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현실적인 목표 설정 및 계획. 고객의 실제적인 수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공장이 달성 가능한 현실적인 택트타임 타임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목표 생산량을 달성하기 위한 최적의 라인 구성과 생산 스케줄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삼. 지속적인 실행 및 개선. 생산 계획에 맞춰 라인 밸런싱 작업을 통해 공정별 작업 시간을 균등하게 분배합니다. 또한 작업 절차를 표준화하고 작업대 높이나 도구 위치를 인체 공학적으로 개선하여 작업자 간의 편차를 줄이고 이직률과 병가율을 낮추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 시스템의 가장 큰 도전 과제는 인간의 가변성입니다. 따라서 성공의 열쇠는 작업자의 생산성을 저해하는 모든 요소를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한 의류 오이엠 공장에서는 작업자의 의자에 요추 지지대를 부착하고 도구 위치를 표준화한 결과 신규 작업자의 적응 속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단축되었고 이직률과 병가율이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인체 공학적 개선은 작업자의 피로를 줄이고 효율을 높여 궁극적으로 사이클 타임을 안정시키고 택트타임 목표 달성에 기여하게 됩니다. 나아가 엠이에스 시스템과 같은 기술 도입은 생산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엠이에스는 고객 주문부터 재단, 봉제, 완성 등 각 공정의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시각화하여 모니터링함으로써 생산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병목 현상이나 생산성 저하 구간을 즉시 식별하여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생산 계획 최적화, 재고, 추적, 품질 관리 등 총체적인 생산 운영을 고도화하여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됩니다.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을 통해 봉제 공정의 일관성을 확보하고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이 미래 봉제 산업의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육. 큐 앤 에이 다섯 가지. 다품종 소량 생산 환경에서 택트타임 관리가 의미가 있습니까?
네, 매우 의미 있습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은 시장의 요구에 민첩하게 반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고객 수요를 기반으로 생산 속도를 설정하는 택트 타임은 특정 주문량에 맞춰 라인 속도와 인력을 정교하게 조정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 과잉 생산과 불필요한 재고를 방지하고 공정 간 낭비를 제거하여 기업의 수익성과 경쟁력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다품종 소량 생산 체제에서도 목표에 정확히 부합하는 물량을 정시에 생산하는 역량은 기업의 핵심 요소가 됩니다.
택트 타임과 사이클 타임은 어떻게 비교하고 활용해야 합니까?
택트 타임이 고객 수요에 따른 목표 속도라면 사이클 타임은 개별 공정의 현실 속도입니다. 이 두 지표를 비교하면 생산 라인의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 타임이 택트 타임보다 길면 병목 현상을 의미하고 짧으면 과잉 생산을 의미합니다. 생산 관리자는 이 두 지표를 실시간으로 비교하여 문제가 발생하면 라인의 균형을 재조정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봉제 생산관리에서 에스엠브이가 왜 중요합니까?
에스엠브이는 봉제 생산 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입니다. 마치 건물의 설계도와 같습니다. 에스엠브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의 옷을 만드는 데 필요한 총 표준 시간을 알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생산 라인에 몇 명의 작업자를 배치하고 라인 밸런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엠브이는 생산 목표 설정, 작업자 성과 평가, 공임 산출의 근본적인 기준이 됩니다. 에스엠브이가 정확하지 않으면 생산 계획, 비용 계산 등 모든 생산 관리 활동이 불가능해집니다.
택트타임 시스템 도입 시 봉제 공장이 겪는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어려움은 변화에 대한 저항과 인적 요소의 가변성입니다. 정해진 시간 내에 작업을 마쳐야 한다는 압박이 작업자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어 생산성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자마다 숙련도가 달라 일관된 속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시스템 강요가 아닌 작업자와의 소통, 인체공학적 환경 개선, 지속적인 교육을 병행하는 인적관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엠이에스나 에이아이 같은 첨단 기술이 택트타임과 피치타임 관리에 어떻게 도움을 줍니까?
엠이에스 제조 실행 시스템은 생산 현장의 실시간 두뇌 역할을 합니다. 엠이에스를 도입하면 각 공정 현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병목 현상을 즉시 파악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은 인간의 가변성을 극복하는 데 기여합니다. 에이아이는 정확한 수요를 예측해 정밀한 택트타임 설정을 돕고 로봇 봉제 시스템은 숙련도 편차 없이 일정한 사이클 타임을 보장하여 생산의 예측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생산 계획을 최적화하고 재고를 추적하며 궁극적으로 봉제 공장이 스마트 팩토리로 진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칠. 결론.
오늘 우리는 봉제 공장 생산 관리의 핵심인 택트 타임과 피치 타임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택트 타임은 고객의 요구를 생산 현장에 반영하는 이상적인 목표 속도이며 피치 타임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질적인 생산 리듬입니다. 이 두 지표는 개별적인 개념이 아니라 사이클 타임과 에스엠브이라는 기초 지표와 유기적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강력한 생산관리 시스템을 형성하게 됩니다. 봉제 공장의 지속 가능한 효율성은 단순히 생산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 네 가지 지표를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낭비를 제거하며 인간과 기술이 조화롭게 작동하는 총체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며 떠오르는 경험이나 주변 이야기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소중한 경험이 또 다른 분의 생산 관리에 깊은 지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바랍니다. 후속 영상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관련 자료가 필요하시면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